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혼자예요 오늘. 신입입니다. 뭔가 저 혼자 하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시청자분들이 저에 대한 뭔가 질문이나 이런 것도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약간 반 토크? 궁금하실 것 같은 저의 스팀 계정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게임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요. 어머니요? 저기 있어요. 엄마 그냥 저기 거기서 뭐 쨍그랑쨍그랑하고 음식 해도 돼요. 뭐 그러지 말고. 대기업에서 하는 경영 수업이 이건가요? 수익 배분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? 네, 100% 나. 일주군 특급 전사인가요? 특급 전사인 것처럼 보이나요? 팔에 지금 살이 무슨 국수처럼 이렇게 늘어져 있는데. 일주님 물병이 예쁘네요. 네, 저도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거 장난 아니고 편의성 이런 거 전부 다 내다버리고 그냥 순전히 감성빨? 진짜 이게 모양이 이 모양이다 보니까 아무데나 이렇게 두지도 못하고. 이 사람 누구예요? 소림님 보라는데 방송하는 사람이 바뀐 거예요? 아, 반 소림님이에요. 반만 방송 보신다 생각하시고. 예. 소림 누나 지금 오토 돌리는 일 진짜 오토 돌리면
Hi hi, 안녕하세요.
방조 마음에 안 들어요?
네. 그리고 여기다가 저기 자막 하나 띄워주세요.
정소림 아들이라고?
네, 뭐 어떤 식으로든 소개를 하셔야 모르는 분들이 제 방송인 줄 알고 들어왔을 때.
네. 아, 예. 잠깐만요. 이 정도 되겠죠? 50%는 뭐죠? 제가 100% 정소림이면 좀 이상하겠죠? 예. 이제 슬슬 제 스팀 이거 라이브러리 한번 보도록 하죠. 한 284개 지금 돼 있고요. 평균 사람들은 13개 달성했는데 나는 600개 달성했다. 와. 이야, 7%가 신규 게임이고 제가 신규 게임을 별로 안 해요. 요즘 최근에도 약간 쓴 비유인데 게임 사는 이 시장 자체가 뭐라 해야 돼? 이 가게 갔는데 다 햄이야. 다 고기야. 익힌 고기를 다 팔아요. 그 다 선반이 이렇게 가면. 근데 시식해주는 아줌마가 없어요. 그리고 먹어보기 이런 것도 안 되고 산 사람들의 그 리뷰밖에 모르는 많은 진열장 중에서 어떤 고기를 먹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요즘 스팀에서 게임 사는 메타? 그런 고기를 사는 시장이어서 저는 항상 게임 나오면 1년 동안 이렇게 있게 냅두고 그러고 나서 좀 사는 편이에요. 햄타로는 진짜 이거는 꾸준히 하는, 어떨 땐 가가지고 그냥 생각나면은 가서 헤헤 너글, 진짜 생각나면은 이번엔 드워프 해볼까? 재미없네, 그만해야지.
도타. 아, 햄타로 이거 빨리 해가지고 도타를 이 맨 위 자리에서 이렇게 빨리 밀어내야 되거든요. 도타 옛날에는 되게 재밌게 했는데 멀티플레이 게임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랑 싸워야 된다는 거에 스트레스 1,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앵겨서 그 내 승리를 방해한다는 거 2 해서 되게 재밌긴 했는데 힘들게 했죠. 폴아웃이랑 스카이림 많이 했죠. 고등학교 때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모드도 넥서스 모드, 폴아웃이랑 스카이림 덕분에 넥서스 모드도 많이 들어댕겼고요.
야, 고등학교 때 많이 한 게 자랑이냐?
네.
야, 이 자식아!
그 쉬는 시간에 할 수도 있죠. 예.
쉬는 시간에만 했겠다, 폼이나.
예, 예. 잔소리온. 아니에요. 잔소리 아니에요. 일주쿠는 싫어하는 게임 장르 있어요? 이거는 하면서 지겹다고 느껴지나? 퍼즐? 제가 게임하면서 이상한데 머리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공포게임? 공포게임 놀래서 막 악! 하는 거 그거 되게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마음이 불안하니까 그것도 좀. 그래서 그거 외에는 근데 다 잘 먹는 편이에요. 요걸로 넘어가 볼게요.
좀 전에 정말 죄송합니다.
네.
예, 노트북 비번 좀 알려주십시오.
노트북은 왜 꺼? 하려고. 잠시만요.
아, 그냥 알려줘.
몰라서 그래.
모른다고요? 아, 안녕하세요.
화장실도 갔다가.
아, 네, 노메라서, 예, 쌩얼이라 가지고 지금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고요. 예, <laughs> Hi hi, 안녕하세요. PC를 네가 가져와가지고 내가 그 PC를 쓸 수가 없잖아요. 이 새끼야. <laughs> 야,
제 방에서 만들어서 쓰세요.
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예, 이쁘게 봐주세요. 물론 뭐 많이 부족하겠지만, 네. 뭐라고요? 어머니, 그냥 생얼 보여줘요. 싫어요. 오신 김에 출연, 이미 출연하고 있잖아요. 이미 출연했어요. 아무튼 재밌게 보세요. 예. <laughs>
어머니 어제 왜 그렇게 일주쿤에게 일을 시키려는지 알 거 같습니다.
노니까 좋네.
어머니가 어제 왜 그렇게 일주쿤에게 일을 시키려는지 알 것 같습니다.
게임이 몇 개야 크크.
게임이 몇 개야 진짜.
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무슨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몰랐는데 무슨 뭐 초딩 때 뭐를 해봤고 뭐 중딩 때 뭐를 해봤고 이놈의 새끼 내가 진짜 그렇게 학원비 열심히 들여가지고 공부를 시켰는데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
네. 거기 초딩, 아 이거는 초딩 때 한 거는 미국 캐나다에 거기 넘어가서 해본 거고요.
갑자기 혈압이 빡 오르네. 도대체 게임을 몇 개를 한 거야 이 미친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아이고 진짜.
컴퓨터 열어줬어. 그걸 하세요.
아니 뭐 모르는 게임이 없냐고. 나는 하나도 모르겠구만. 이게 무슨 일이야.
네, 할머니 들어가세요.
<laughs> 할머니?
네.
너 어디서 사고 쳤니? <laughs> 야, 뭐야.
아니.
야, 너 솔직히 말해. 너 미국에서 뭘 사고 치고 왔냐?
아, 어머님 빨리 방에 들어가셔야 돼요. 지금. 잠깐 죄송합니다. 잠깐 경쟁 스트리머의 방해 공작이 잠깐 있어가지고. 아, 프로젝트 디바. 이거는 저 혼자 할 때 열심히 하려고요. 예. 신청곡 받으면서 <laughs> 굉장히 재밌게 할 거예요. 저는 이거 미소녀 하면은 또 이런 미소녀가 어디 있겠습니까? 저희 영원한 우리 사이버 미소녀. 이거 재밌어요. 미소녀 게임? 3D 미소녀 괜찮으시면은, 아이고 계속 클릭하네.
왜요?
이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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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뭔데요? 무슨 게임인데요?
가, 가, 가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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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뭔데요? 무슨 게임이냐고요?
아니 아니 그
그 아까 슬쩍 지나가다가 들었는데 클릭하면 안 되는 그.
아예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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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왜 나를 내 집이야 이 새끼야!
좀 딴 사람 저기 일하고 있는데 일이잖아요 지금. 엄마는 알잖아요. 방송 좀 합시다.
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